안녕하세요. 시원한 절벽에 서 있는 A게임TV입니다. 예, 해안, 여러분들 해안 구경해 보신 적 있나요? 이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구경도 해야 되는데 늘 사냥만 다니고 던전에만 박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바다를 구경할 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다에 파도도 넘실넘실하고요. 예, 이런 장면들 한 번씩 보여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또 좋은 자리 있나? 여기, 여기 좋네요. 경치 좋습니다. 오늘 그 3.1절 관련해 가지고 많이들 모으셨나요? 이 제작 쪽에 가서 보면 이벤트에 보면 3.1절 이벤트가 있는데, 와, 이벤트 밑에 막 엄청 많네요. 이거 참 네잎클로버 이거, 이거 제작 아직 안 했구나. 행운의 변신 소환권. 네, 요거 스킵하고요. 럭키세븐도 해야 되죠. 영웅 강화 조각, 그치, 제작. 예, 요것도 제작하고, 룬상자, 길드 코인, 명예의 증표 뭐 이런 게 있는데요. 뭐부터 해야 되지? 명예의 증표? 명예의 증표? 스킬 강화 주문, 스킬 북 조각서, 잉크 상자. 잉크 상자 이것도 확률이잖아요. 이거 보라색 잉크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보라색 잉크가 나올 것 같진 않고요. 그러면은 최고급 강화 주문서, 룬 상자가 좋겠죠? 왜냐면 제가 룬이 늘 필요한 거라, 예, 룬으로 일단, 예, max로 해서 룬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네. 럭키 세븐이 부족하네요. 와, 망했다. 3.1절 이벤트 쪽에 보면은 태극기를 이번에 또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디자이너 분들이 확실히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예전하고 디자인 퀄리티가 많이 높아졌어요. 아이콘이. 그래서 제가 보기엔 2D 디자인 하시는 분이 좋은 분이 들어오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요. 태극기가 960개 있습니다. 태극기 960개 있으면 이게 이벤트 용 변신 선택 상자가 있더라고요. 와, 뭐 많다. 이거는 이거 내가 이거 찍어서 이거 해야 되나? 이거 보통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잠시만요. 이게 제가 필요한 건지 안 하는지 이렇게 스크린샷을 찍어갖고 한번 비교해 봐야 되겠는데요. 네, 지금 보면 후라이드, 간장, 양념 뭐 이런 애들 용사들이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던전에서 사냥을 시켜놔야겠구나. 무한의 탑에 소탕 해야죠. 소탕. 예, 소탕, max 소탕 해가지고, 예, 35층 소탕 했고요. 던전에 집어넣어야겠죠. 던전 안 돌아, 어? 지하기돈 2층 갈 수 있나? 2층, 네, 또 두들겨 맞을 수 있어요. 예, 영상 촬영하다 보면은 제가 이제 신경을 못 써가지고 두들겨 맞을 수 있지만, 예, 일단 여기다가, 예, 끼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도 얼마 안 남아서요. 어이, 뭐야, 또 가다가 또 막 제자리 걸음하네. 아우, 제자리 걸음. 어디다 세워두지? 여기다 세워둘까? 그냥 입구에다 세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지? 제작에 들어가서요. 이벤트 쪽에서 3일절 이벤트로 보면은 요거 영웅 펫 하기로 했죠. 변신이구나. 변신 쪽으로 가면은 제가 안 한 변신이 영웅 쪽에서 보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오, 치킨, 양념치킨 용사 이런 것들, 그쵸? 치킨 법사, 치킨 용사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근데 상자 하나 주기 때문에 효과가 뭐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컬렉션으로 미완료로 해서 이렇게 봐야 되나? 치킨은 양념이지. 요건 아니, 이건 안 될 것 같고요. 치킨, 킹치만 치킨이 좋은 걸. 아, 이거 두 장이 부족하네. 양념치킨이랑 양념치킨 용사, 법사 얘가 있어야 되는데, 와, 방어력 20이나 오르는데. 아, 이벤트로 이거 하나밖에 못 하잖아요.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요거 있네. 가을의 여자. 가을의 여자 하면은 방어력 15가 오르네요. 가을의 여자 해야 되겠다. 제작 가가지고 이벤트에서요. 3일째에서 아, 많이 해주지. 예, 태극기 제작을 해가지고요. 가을의 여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확인. 가방에서 쭉 올리다 보면은 나오겠죠? 쭉, 예, 여기 있습니다. 요거 짠 해서 가을의 여자, 가을의 여자, 가을의 여자, 가을의 남자, 가을의 여자 선택. 짠! 완료했습니다. 방어력 15 올랐습니다. 가을의 외로운 여자 달성. 아, 네. 한겨울에 가을의 여자를 달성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걸 맞춰야겠죠. 요거 행운의 소환권, 행운이 오나? 예, 예, 전설이네요. 행운은 뭐, 이 전설도 좋은 건가? 자, 룬 상자 해서 올렸고요. 아, 룬 강화 한번 도전할 수 있겠다. 지금 제가 룬이 강화를 끼워넣어야 되는데 좀 부족해가지고요. 룬 쪽에 가서 이게 지금 확률이 60%거든요. 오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버벅거릴까요? 헉, 화면이 거의 멈췄네? 다운되나? 어우, 다운되는 줄 알았습니다. 와, 세상에. 치명타 피해 쪽을 올려야 되는데 이게 강화를 max를 돌리면은 60%밖에 안 됩니다. 아, 이거 한번, 이게 지금 제가 두 번인가요? 세 번 실패했는데, 아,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60% 하나, 둘, 셋, 60% 짠! 어우, 성공했다. 오, 세 번 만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치명타 피해 감소, 스킬 데미지 피해 감소. 아, 이런 거 좋다. 아, 이 100개나 들어가는구나. 안 되네. 스킬 데미지 감소도 수량이 아우 턱없이 부족하네요. 와, 이제 영룬 마력이랑 전설룬 마력 다 부족한 상태입니다. 와, 이거 찍고 싶은데, 와, 한 단계 한 단계 룬 올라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101만까지 나오네요. 101만까지 나오는데요. 아, 데일리 이거 오늘 혜택 안 받았구나. 이벤트로 카드 좋은 거 주는구나. 월드도 받고요. 자, 그러면은 월드, 골드가 넘쳐서 더 이상, 아, 골드가 너무 많구나. 예. 상급 펫 카드 한번 획득하고, 요거 전설 펫 카드 메피, 그리고 무한탑 클리어 완료. 저 위에도 카드들이 좀 많이 있을 텐데요. 참 태극기로 좀, 태극기 460개 아직, 태극기 460개. 아, 참, 그거 물어봤는데 댓글이 안 달려가지고요. 요거, 그 달빛의 조각을 어디에 써야 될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무기는 맞췄는데 그 이후에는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을까요? 혹시 도움을 주실 <laughs> 형님들이 있으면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찾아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게시판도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이거 뭐야, 이것도 하나 있었는데 안 열었네. 카드 많이 있지. 아, 이 카드 최상급. 아, 최상급 이거 열면은 뭐 영웅에서 전설 펫 카드가 소환이 된다고 돼 있던데, 0.1%, 0.1%, 0.2%, 아, 2%. 아, 이게 2%고 0.1%인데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1, 2, 3, 4, 5, 6, 7. 3, 7, 21, 21%? 20% 정도 되네요. 20% 정도로, 예, 좋은 카드를 획득할 수 있네요. 20% 맞나? 잘 안 나오던데. 오늘은 좀 방송 촬영용이니까 좀 잘 나오지 않네요. 그쵸? 다 빨간색이네. 아이, 다 빨간색이야. 다시 한 번 더 펫카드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펫카드. 야, 펫카드는 보라색 하나 정도는 주면 좋겠는데. 보라색 하나만 주세요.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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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이야, 이상하다. 내가 확률을 잘못 본 건가요? 이상하다. 확률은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예, 카드 열고 카드 합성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금 멀린도, 네, 아유, 다 파랗게. 예, 이것도 열고요. 아, 전설 카드 못 보은 지가 조금 며칠 된 것 같은데요. 오늘 전설 카드 도전할 수 있을라나? 카드는 다 열었습니다. 카드 다 열었으니까 변신해서 희귀부터 확정, 합성, 희귀부터 카드 넣고요. 고급적에는 부터 하려면 좀 귀찮아가지고요. 저는 좀 쌓이고 있습니다. 소환, 모두 열고요. 확정해서 영웅 확정, 오, 많다. 전설 확정. 자, 합성 들어가서 영웅 쪽에서 합성 뭘 주려고 이렇게 뜸을 들이나? 아, 역시나. 에이. 예, 이거 역시 이거 보상으로 그냥 받았습니다. 영웅 확정, 전설도 확정하고요. 꽝. 네. 아, 한 창만 줘요. 결국 다 꽝이고 전설 쪽. 예, 믿는 건 전설뿐입니다. 카드 자동 등록 합성. 야, 둘 중에 하나 정도는 너무 과한가요? <laughs> 하나 정도는 안 나오죠. 네, 안 나오죠. 네. 아, 참. 15회 실패로, 네, 마일리지 소환으로, 예, 획득했습니다. 어비스 획득했고요. 영웅 확정. 참, 그때도 제가 얘 갈아가지고, 그, 컬렉션 쪽으로 올렸었어요. 왜냐면은 카드 강화 쪽으로 하려고 했더니만은, 이거 이제 카드 강화가 9,000개나 필요, 그러니까 9장이나 필요하잖아요. 이게 신화가 9장이나 필요해서 차라리 이걸 강화해가지고 컬렉션에 이제 미완료 쪽으로 메인디로 쭉 넘기면 컬렉션 쪽에 있잖아요. 요걸 좀 하려고 했어요. 뭐 공속 2%, 방어력 K 강화 이런 거 좋잖아요. 어? K 강화? K를 그냥 강화, 아, K가 내가 카드가 없지? 있나? 잠시만요. <laughs> 아니, 저렇게 보니까 헷갈립니다. K가 없나? K가 있는데 내가 강화를 안 한 건가? K가 어떻게 생긴 애가 K야? 컬렉션에서 뿔투구 주먹, 예, 뿔투구 주먹, 주먹에 뿔투구. K 어디 갔어요? 아, 얘 있구나. 얘 강화 안 했구나. 아, 이렇게 좋은 거를 왜 강화를 안 했지? K가 두 번째에 K를 강화했어야 되는데, 아이, 이게 헷갈려가지고 하질 않았네요. K 올려서 방어력 25 올렸고요. 컬렉션에서 미완료로 다시 또 맨 뒤로 넘겨야 되는구나. 공속, 침묵장 공속, 원거리 데미지, 스킬 데미지 2%, 명중 15. 어비스 강화 2 하면은 치명타 피해 이런 것들, 예, 3, 2 강화, 아, 어비스 강화 2네. 이게 3 강화네. 어비스 전설 강화, 명중 15까지 올릴 수 있네. 치명 저항도 올릴 수 있고. 그래서 저거를 강화를 하는 게 좋은가 뭐 이 생각은 좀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하면 치명타 피해, 치명 저항 이렇게 막 오르게 되는데요. 저건 조금 좀 고민을 해서 더 강화를 할 건지 좀 생각을 해 볼게요. 방어력 또 필요한 게 있으면은 방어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명중, 치명타 피해, 근거리 데미지 15. 이거 좋다. 모르가르 강화. 이것도 해야지. 모르가르 강화. 아까 전에 모르가르가 어떻게 생겼다. 와, 이거 외워야 되는데요. 아유, 모르가르 강화. 예. 아, 이거를 빨리 안 하고 있었네요. 어?
그렇지. 근거리 데미지 15. 엄청 세졌다. 네, 엄청 세졌고요. 카드 강화도 또 할 수 있나? 카드 강화 숫자가 부족해서 안 되겠네요. 합성 쪽에 들어가서 카드 등록하고 합성, 환란, 그쵸. 환란이 나왔습니다. 환란이 나올 확률이 많이 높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막 투덜거린 적이 있습니다. 뭐 환란만 계속 나오냐고 막 그랬는데요. 환란이 확률적으로는 높아가지고요. 자, 펫 쪽에 가서 펫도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들어가서 희귀 합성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 오, 빨간 색깔 많이 나온다. 네, 빨간 색깔 두 장씩은 나오네요. 아, 너무 빨리 돌렸나요? 렉이 막 걸리는데요. 그래도 두 장씩 꼬박꼬박 나와줍니다. 빨간 거 마일리지로 예, 세 장 획득하고 확정으로 영웅 확정, 전설도 확정, 합성, 영웅 들어가서 합성. 우와! 오, 너무 빨리 눌러버렸다. 보라색이 4장이나 나왔는데, 아이, 제가 너무 빨리 눌렀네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와, 4장이 나와버렸어요. 와, 안 나올 땐 그렇게 안 나오는데 희한합니다. 이것도 마일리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일리지로 합성 받고요. 확정에 들어가서 영웅 확정, 전설 확정, 합성 한 번 더 할 수 있죠. 요 합성도 하고 산체스 실패. 그럼 전설 가서 <gasps> 와, 많다. 야, 네 장이죠. 4장 합성. 야, 신화 나와라. 이때가 제일 긴장되는 순간이죠. 신화 좀 나와줬으면 한 장, 두 장. 와, 신화 두 장 나왔습니다. 짜잔. 카라. 예, 동일한 거 나와도 좋습니다. 이야, 좋은데요. 카라가 두 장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확정, 영 확정, 정, 정. 아, 이거 확정 이렇게 눌려야 되나? 확정. 그 다음에 합성해서 다시 메피 확정하고요. 와, 가벼운 마음으로 네, 돌리고 있습니다. 오! Yes! 아크노스 나왔습니다. 이야, 아크노스 확정. 잘 나왔다. 그러니까 4장 있네요. 4장 카드 추출해야죠. 자동 담기, 카드 추출, 짜잔! 예, 카드 추출했습니다. 카드 강화할 수 있나? 카드 강화. 아이고, <laughs> 템도 없네. <laughs> 와, 오늘 이렇게 뽑아서 갈아 부셨는데도 3,000장이, 3,000개, 3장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거 참. 이거 아크노스 강화해야겠죠? 예, 일식 강화하긴 했는데, 좀 더 모아서, 예, 아크노스를 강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할 건 다 했나? 오늘 모아놓은 것들 다 돌렸나 모르겠네요.
예, 신화, 요거 펫. 아, 펫도 해야 되고, 변신 요거 영웅도 해야 돼. 전설 펫 문제 해야겠네요. 전설 펫 가가지고, 펫에서 컬렉션에서, 미완료로 한 다음에 맨 끝에 돌리고, 공속, 이런 거 아니고, 여기 초록, 좀 맵피 강화? 피해 감소 15? 와, 피해 감소 15나 되네. 그러면 덜 아픈 거잖아요. 그걸 해야 되나? 경험치 있다. 아, 그쵸. 제가 무심했습니다. 이 네 번만이 살 길인데 제가 경험치 획득 증가 5%를 안 하다니요. 로제리아. 예, 로제리아 하겠습니다. 로제리아. 아, 제가 너무 무심했습니다. 필요한 건 로제리아 강화였습니다. 야, 이걸 했으면은 5%나, 5%면 엄청 크잖아요. 아, 이걸 안 했네요. 그 다음에 컬렉션에서 다시 끝으로 돌리고, 자, 그 다음에 힘 15. 와, 이거 좋다. 아, 근데 3개나 해야 되네. 아우, 이거 뭐야. 아유, 제가 너무 무리한 걸 봤습니다. 아유, 잘못 봤어요. 아, 앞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아, 토토 강화? 토토, 와, 힘, 민첩, 지능, 지혜, 스턴 저항. 방어, 여기는 방어 관련된 게 없나봐요. 피해 감소 20. 와, 키키 강화 두 번 하면은 피해 감소 2가 있네. 일단 용 강화 쪽에서 조금 더 쉽게 해서 방어력 5, 방어력 5, 방어력 10, 마린 강화. 방어력 10이 지금은 제일 낫네요. 명중 30도 있다. 와, 방어력 10 요거 하겠습니다. 마린 강화. 카드 강화에서 마린 어디 갔니? 마린 강화. 하나 더 강화할 수 있네요. 마린 강화했고요. 그 다음에 강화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방어력 5, 불친도 괜찮나? 불친, 아까 전에 불친도 해야 되겠구나. 불친도 해서 방어를 높여야겠죠. 명중 30도, 아, 스킬 데미지로 할까? 키라로 해야겠다. 카드 강화, 키라 강화. 키라 스킬 데미지도 이제 강해졌겠죠. 스킬 데미지 5%. 그 다음에 용 쪽에 가야 되겠네요. 컬렉션에서 용 쪽에서 아까 잠깐만, 용 쪽에서 어디 갔죠? 방어가 있었는데, 방어. 방어가 뭘 올리죠? 이것도 괜찮네요. 근거리 데미지 15. 세게 때리는 게 더 중요할까? 힘 10. 아, 이것도 제가 공부해야 되는데요. 힘 10과 원거리, 힘 10과 근거리 데미지 15. 힘 10이 더 낫겠죠? 예, 힘 10. 이게 뭐야? 닥터피, 아드란사우리랑 닥터피. 이거 할 수 있나? 닥터피랑, 닥터피 어디 갔어? 닥터피, 요거 하나씩 더 강화하면 되네요. 우와, 2000개씩 들어간다. 강화 됐고, 그 다음에 아드란사우리 강화. 짜잔, 됐다. 힘 10. 와, 많이 올랐겠죠? 그래도 101만이네요. 102만 안, 102만 나온다. 102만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목표가 110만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꾸준히 올리다 보면은 110만까지도 다 가능하겠죠. 요 변신도 하고 요거 하면은 102만 5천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요? 꿈인가요? 네, 아무튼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잊혀진 신전 충전소에 96개나 있네. 어휴, 뭐 이렇게 많이 모였지? 오늘 영상은 이렇게까지 준비했고요. 매일매일 꾸준히 제가 일상적으로 플레이하는 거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다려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A게임TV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